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입니다. 자, 저희는 교통사고 전문 로펌으로 의뢰인의 약 절반 정도가 가해자 사건이고 나머지 절반은 피해자 사건입니다. 자, 오늘은 교통사고 가해자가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실제로 많은 분들이 운전자 보험만 있으면 끝 아닌가요? 뭐 형사처벌은 어차피 가벼운 거 아닌가요? 자, 이렇게 오해를 하고 계신데요. 이런 오해가 형사처벌 수위를 더 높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째, 운전자 보험 한도 내에서 합의금은 아끼지 마라입니다. 많은 가해자분들이 운전자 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형사합의금이 일억까지 지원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피해자에게도 과실이 있는 상황이라면 어, 피해자가 무단횡단했는데 내가 왜 다 줘야 돼요? 어, 그건 억울하잖아요. 자, 이런 생각에 합의금을 줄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운전자 보험은요, 보험료 할증이 없고 오천만 원을 지급하든 일억을 지급하든 가해자에게 실질적인 손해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형사합의금이 높을수록 법원에서는 이 가해자가 피해자의 피해 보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했구나, 자, 이렇게 돼서 형량이 오히려 줄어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결론적으로 운전자 보험 한도 내에서 아낌없이 합의금 제시하는 게 전략입니다. 자, 두 번째, 피해자에게 먼저 연락하라입니다. 자, 사고가 처음인 분들 대부분은 당황하고 연락 타이밍을 놓칩니다. 그러다가 몇 달 지나서야 피해자와 연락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피해자 입장에서는 사고 낸 사람인데 사과 한마디 없었다고 느끼게 됩니다. 결국 감정은 나빠지고 처벌을 강하게 원한다는 엄벌 탄원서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해자 사건을 맡으면 바로 피해자 측에 연락을 드려가지고 합의 가능성을 탐색하고 관계를 먼저 부드럽게 만드는 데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빠르고 정중한 연락이 전체 사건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세 번째, 무죄가 아닌 이상 인정하고 반성하는 자세를 보여야 합니다. 실제 사건을 보면 물론 무죄를 다툴 만한 사고도 있지만 그 외에는 대부분 공소 사실을 인정하고 선처를 구하는 편이 결과론적으로는 훨씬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가해자가 억울한 부분만 계속 어필하면 재판부는 아, 가해자가 책임을 회피한다는 인식을 할 수 있고, 피해자 측은 어, 가해자가 반성이 없다 이렇게 하면서 엄벌 탄원서를 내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처벌 수위는 올라가게 되죠. 반면 공소 사실은 인정하지만 다소 참작해 주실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균형 잡힌 방어 전략이 훨씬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무리한 무죄 주장은 피하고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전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정리해 볼게요. 교통사고 가해자라면 형사처벌을 줄이기 위해 세 가지를 명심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운전자 보험 한도 내에서 합의금을 아끼지 말기. 두 번째, 피해자에게 빠르게 연락해서 신뢰부터 얻으세요. 세 번째, 무죄가 아닌 이상 반성하는 태도와 전략적 방어가 필요합니다. 자, 교통사고 가해자라고 해서 모든 걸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처벌을 줄이고 민사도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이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저희 보상과배상 대표전화, 카카오톡, 네이버 카페로 언제든지 문의를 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